내려봐. 겹 없어지면, 겹이 없을 때 따로 내려.
내가 볼 때 이거 프리일 것 같아. 근데 안 온 것 같은데?
있어.
씨발 오네? 에이 씨발.
존나 많아. 존나 많아.
우, 왜 이렇게 많아?
모여야 돼 이거.
아니야. 아 진짜.
하, 근데 우리가 낙하산은 좀 빠른 것 같은데? 그래도? 야 래프야, 총 먹고 바로 왼쪽 오른쪽 왼쪽에 내리는 잡아봐.
팀.
왼쪽에 둘 내린다. 총 하나 먹고 그냥 바로 달려가봐.
오케이.
씨발 총 없다 나. 아 씨발 총 없네. 나이스 래프. 하나 더 있다. 있으면 말해줘. 사운드.
확인했어. 확인.
이 집인 것 같아.
위에 이거 왼쪽 형이
음.
시간 좀 먹어요.
랩 사운드 있다 이거. 일 번. 일 번 집.
일 번 사운드 하고. 일 층 집이야?
일 번 집이야. 일 번 집 정확히. 이제 몰라.
야, 화염병 간 곳에 있는 것 같은데? 어, 있다.
음, 시체도 있네 여기.
랩뼈 그거 있어? 네.
어이, 안 죽었어? 씨발 주먹에 뒤집어 있네. 아, 이 새끼도 총알이 없어. 아,
앞, 내 앞집 사운드. 이거 일 번 좀 해줘. 일 번 같이 붙어줘.
나 왔어.
얘 총 종류를 모르겠어. 정확히 일 번에 숨어있다. 기절이야. 백업 좋다. 자, 요런 식으로 우르르 우르르.
여기 온다, 여기 온다. 삼 번 온다, 삼 번 온다.
삼 번 오는 거 확인. 나 왼각 잡아놨어.
사이드로.
어, 왼각 잡아놨어 일단. 우각 봐봐. 외벽이랑 내가 다 보고 있어.
발 앞에 있는 건가?
어, 어.
이쪽이요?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 내 쪽, 내 쪽으로 와봐. 나, 나, 나 떡배기 그냥 바로 가자.
아, 나 내 앞에, 내 앞에, 내, 내 바로 앞에 일 번, 일 번, 일 번.
들어가는 게 맞나?
일 번 킬. 얘 아니야?
나이스.
어, 걔 맞아. 절로 돌았네?
괜찮아.
야, 여기 일 번 조심해. 일 번. 아까 나 봤을 때 일 번에 있었어. 걔가 넘어온 건지 모르겠는데 외벽으로 돌자 우리.
걔, 걔가 넘어온 것 같거든?
어, 일단 외벽으로 돌자. 와봐. 외벽으로 와서 건너자. 왼쪽으로. 일로 건너자. 왼쪽으로. 창고 라인 쭉쭉 클리어하면서 없으면은 건널 각 보자. 있다 있다 있다. 어? 떨어졌어.
떨어져서 뒤로 뒤로 뺐다 뒤로 뺐어.
음. 야, 이거
어,
어, 좋네.
랩비야 가면은 안 좋을 것 같은데?
뒤로 뺀다.
일단 째줄게.
나 또 빼서 그냥 또 빼로 그냥 붙. 어디였지?
건너편 건너편 몇 건너편. 개기절. 랩비야 너 누우면 안 된다.
오우 씨. 어, 샀어 샀어.
위험하네.
아, 이러면 이러면 다시 돌려야겠는데?
나
어떤 대로?
오 씨발 술탄.
수류탄 깐 거 왼쪽 일 층, 일 층 집이야.
오른 어 오른쪽이 오른쪽인 것 같은데. 어, 오케이. 더 날라온다. 몇 쪽이야? 천천히 해봐. 나오지 말고. 내가 뒤로 더 뺄게. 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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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다.
근데 확인했어.
이거 끝났고.
나이스.
허, 내가 살릴게.
어, 건넜다. 아, 건넜다.
음.
확인했어? 본다 본다 본다.
여기 외, 외벽.
바로 앞에 붙었다.
외벽 쪽 봐줘야 된다. 삼 번.
하씨.
나이스. 잘 높였고.
밖에도 눈, 밖에도 누운 거 있어. 봤지?
외벽 하나 더 있어. 외벽 하나 더 있어.
확인.
봐줄게, 내가 봐줄게.
아, 나 피가 없는데 근데.
내 앞에, 내 앞에. 시작. 떡배, 떡배 끌고 가야 된다. 이거 오면. 아, 외벽 넘어갔다.
아니야, 이 층 거기 컨테 위에 있어.
천천히,
컨테 위에.
천천히 했어.
야, 나 그거 내가 하기 힘들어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천천히 할게.
일 번에 빼꼼 중. 컨테 위에서.
뒤쪽에 있어 여기 뒤쪽.
봤어, 봤어.
하나 이거 돌 쪽인 것 같고, 하나 여기, 여기서
아, 형, 형 여기 보고 있을래? 내가 이거 오른쪽 왼쪽 돌, 오른쪽 돌게 이거 차라리.
음, 음, 알았어.
이미 망한 거 이거.
컨테 위에.
어, 확인했어.
왼쪽 감는다.
와, 이게 안 누워?
이거 그냥 떡배로 갈 생각하자, 이거. 오, 뭐야.
어디 기절이야? 어디 기절이야?
여기 오른쪽.
라스트 컨테야. 라스트 컨테 쪽.
Hi? 어, 저기 안 죽어?
어, 둘인데? 야, 하나, 니가 떼었네. 라스트.
형. 어, 어차피 살리면 되니까 천천히. 나이스. 와, 풀 스쿼드였구나. 어우, 씨, 깜짝아.
이쪽이 진짜 어디냐?
나 거기. 열심히 기어갔어.
이번 핑이 이거 살린디.
아, 야, 루인스 너무 무서운데? 기다려봐. 어, 잘못하면 살리다 죽겠다, 이거. 느낌이 좋았나 쎄하다.
아, 근데 더페 두 대 맞고 안 소름이. 물론 딴, 딴 팀에서 죽- 딴 쪽에서 죽다만.
묘쪽 오빠 나 어땠어? 여보세요?
아?
묘쪽이 오빠.
아, 저 부른 거였어요.
아.
네네, 저 어땠어요? 좀 괜찮았죠, 그래도?
좋았긴 했는데,
네. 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습니다. 죄송한데.
네, 나도 두 명 잡아, 나도 두 명 잡았긴 해.
아, 그, 그냥 이거는 래프 캐리입니다. 예.
맞긴 합니다. 래프가 <laughs> 두 명 눕혀서 다행이다. 난 좀 천천히 가야겠다.
근데 떡배, 그, 떡배래. 펌샷 컨은 좋았어요. 마지막에. 침착하게 잘 쐈습니다.
역시 샷건이 사기다.
아, 내가 그, 파종, <laughs> 파종 펌샷 쏘는 거 봤었거든. 자주. 그때마다 이제, 이게 한 틱으로 안 죽었는데, 아, 이제 괜찮네. 잘 쏘네, 이제.
이게 좀 침착하게 쏩니다.
하산해도 됩니다.
네.
예. 저도 하산하겠습니다, 이제.
근데 나 개인적으로 펌샷 안 좋아함. 펌샷 좀 뭔가 짜침.
예?
안 죽을 때가 있어가지고 한 방에. 한 방에 안 죽으면 거의 끝장이라.
어, 잠깐만, 앞에 저기 있는데요?
아, 씨발!
아니, 뭔,
아, 몇 조가, 몇 조가 존버해.
와.
살, 너라도 살아야 돼.
아니, 나 이미, 잠깐만, 잠깐만.
도망가야 될 때 최대한.
아니, 아니. 나 이미 위치 따졌어. 쩔수야, 이거.
알았어.
세 명이다, 세 명.
음.
빨리 살.
형 지금 뒤로 뺄 수 있을 것 같... 제가.
아니, 못해. 어차피 내 위치를 땄어. 내가 빠질 수가 없어.
오케이.
결국,
얘네 낙하산 내리는 거 보고 왔나 보다.
아, 나 장전했으면 근데 살았겠다. 장전돼 있었으면 한 명 죽이고 사는 건데.
그냥 이렇게 될걸. 아, 엠피파이브 나랑 안 맞. 쓰레기 같은 총.
칠생? 근데 십칠 생이면은 한 번 더 살릴만해. 내가 존나 뛰어볼게 오빠들.
이번에 북, 북캠에서 많이 따였나 보다.
아, 전, 아, 짜증나. 아.
자, 래프 캐리 하자마자 이제 래프 개똥 쌌죠.
<laughs>
씨.
갑자기 놀림받으니까 갑자기 또 화가 났어. 그리고 더 빡친 거 인스타에서 친구 디만 저녁 사백이십이 짬치 새끼 하니까 더 빡쳤, 더, 더 빡치는 거 있지.
아이, 그거는 빡치면 안 됩니다. 어차피 당신보다 늦게 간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내가 제일 느끼네.
그럼,
와, 비온 줄 알았는데 전술 가방이었어. 씨불.
그럼 영원히 놀림 받아야지.
<laughs>
내가 니, 어?
아, 비온 줄 알았는데 전술 가방이었어.
아, 조만간 친구들한테 고조 할아버지 드립 받겠네, 이제.
<laughs>
증조 할매라.
우리 지금 고조 할배는 저녁 이십삼 일 남았답니다.
와,
그리고 한, 그리고 고고조 할아버지는 지금 현재 하사라고 하셨나?
<laughs>
아, 사 킬 했는데, 아, 이 느낌 그대로 가면 됐었는데 진짜. 아.
<laughs>
기다려보세요. 이거 한 번 더 살릴 수 있지 않아?
어, 한 번 더 가능.
쟤네들이 블루칩만 안 생겼으면 가능.
안 챙겼어. 아, 절벽 위에서 대기 타고 있으면은 전방인데.
아이씨, 무슨 말이야.
어? 쟤네 갔다. 나이스. 이러면 살릴 수 있겠다. 이십칠 번. 아, 제가 좀 살벌하네.
아이고, 이십칠 번 아이들 다 죽었네.
이십, 이십. 끝나.
근데 야, 여기서 사, 사운드 들리지 않았어? 일 번에? 방금?
나 못 들었어.
난 들었어. 어?
어? 어. <laughs>
어. 시체 위치 핑 좀 찍어봐. 둘 다.
핑 찍혀 있긴 해, 나도.
래프 형 어디 갔어? 핑 찍으라니까 어디 갔어? 개새끼야.
담배 피러 갔나 보다. 는 살리기 애매한데.
당신이요?
찾았나?
그러게, 살리기 애매한데.
아니, 살, 어, 살리기.
애매하지만 그걸 또 가능케 하는 저. 십칠 번 팀 또 닦인다. 뒤에들한테. 자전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, 선생님. 자전거 타고.
카구팔에 뚝배기. 십칠 번 둘.
어? 저기 다 몰려있다 애들. 오 번, 십일 번, 십칠 번. 킬 로그 체크해봐.
어, 이러면은, 쟤네 확 찍네, 이- 이제. 급하니까.
김래프
예.
오 번 하나, 십일 번 하나, 십칠 번 둘.
킬 로그 체크하라고.
십칠 번 둘 죽었고, 오 번 하나랑 십일 번 하나 죽었거든.
음,
삼, 삼인 것 같아.
알았어. 확인했어.
얘네 이쪽 몰려있는 듯.
음, 확인했어.
나 삼 번 간다.
음, 미리 이건 in circle에서 잡자 얘네들.
아씨, 왜, 왜. 오 번 하나 더 다운이.
In circle에서 잡으면 돼 얘네들. 집 털고 와봐 대충. 한따까리 할 정도만 해.
여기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아?
이래 묶으면 돼.
아니야, 없어 없어. 무조건 없어. 쟤네들 지금 저기 다 물렸어.
오케이 오케이.
게임 끝났다. 초크 죽었다. 여기 일 번 일 번을 미리 먹어놔야 될 것 같은데. 경기구역 기절 하나. 싸우는 거 일 번. 들어오는 거 이쪽일 듯?
다운.
외포? 이쪽 외포 지어봐.
잠깐만. 지웠어.
가야 될 때 바로 그러자.
십일 번 팀 그치. 하나 잡았고.
십일 번 그러면은 십.
야, 일 번, 일 번 동선 째줘야 돼 이거.
우리 지금 가, 내가 가는 중이야.
나, 나 배율 없어. 우리 배율 없다.
내가 뒤로 뺄게 한 칸.
응. 오른쪽 감자.
<clears throat> 지금
어, 네, 네.
예, 어.
나이스.
나이스. 육생이다. 우리 빼고 세 명. 둘 남았어.
나 이 집 쪽, 저 집 파컷을 한번 찍는 게 나은 것 같은데.
이 번 치기절이야?
삼 번, 삼. 어, 삼 번.
확인했어.
일단 여기까지 먹어 먹어둘게.
어.
이 집 기절이고.
야, 이거 왼쪽 왼쪽은 없는 것 같아. 왼쪽 없어. 다 오른쪽 라인이야.
집 같거든.
느낌이.
음. 나오는 거 막자.
저기가 라스트인데?
나오는 거 막아, 나오는 거. 야, 래프야, 더 진행하지 말고 그 왼쪽 라인 막아.
오케이.
아, 더.
아, 이거 좀 더 넓게 넓게 먹어도 돼.
음, 내가 여기 먹어놓을게.
좀
자리 알아서 먹어봐.
살다 살다 살다.
있다 있다 뒤에 있다.
뒤에.
링스 쏜다.
음, 링스 확인했어.
그럼 이 대 이. 그러면 이 삼 이 일이다. 삼 이 일.
음.
그것도 말이 안 되는데. 여기 삼 번.
삼 번 확인. 야, 집에 내려오는 거, 집에 올라오는 거 봐줘, 래프야. 집 봐줘야 돼.
내가 올라온 거 보고 있을게.
뒤에 끝이야.
거의 끝 확인.
음.
집 쪽 보자 이제. 집 끝이다 이러면.
음, 확인했어.
있는데.
이거 몇, 연막 나야.
내 쪽에 있어, 내 쪽에.
음.
앞으로 할게.
핑 찍어봐.
아, 보인다 보인다. 여기 여기 삼 번. 라스트 삼 번.
폭 넣었어. 폭 길게 넣었어.
끝.
나이스. 이거야.
주지. 아.